안녕하세요. 나도비입니다. 지난 일월 개최되는 로봇대회 일정 영상은 잘 보셨나요? 이번 달에도 여러분들께 이월에 열리는 로봇대회에 대해 알려드리려고 왔답니다. 로봇 콘텐츠 아이디어 해커톤은 이월 십일일까지 접수기간으로 현재 접수 진행 중인 대회입니다. 로봇 분야와 콘텐츠 분야를 결합할 수 있는 아이디어 공모전이랍니다. 최우수 두 팀은 상금이 무려 삼백만 원이라고 하네요. 코리아 로봇 챔피언십은 올해 일월 코엑스에서 전국대회가 열렸었답니다. 이번 이월 달에는 팔 일 날 킨텍스에서 열린다고 하네요. 당장 이번 주니까 한번 찾아보셔도 괜찮으시겠죠? 대한민국 미래청소년단의 연회원이면 누구나 팀을 구성하여 참가할 수 있고 지역대회와 전국대회를 거쳐 세계대회까지 진출할 수 있다고 하네요. 스팀컵 이공이공 글로벌 챌린지는 글로벌 챌린지라는 이름답게 세계 각국의 선수들이 모여 실력을 겨루는 대회입니다. 참가 자격에 제한이 없고 여러 명의 팀 구성도 가능하다고 합니다. 더불어 로봇 규격도 재료와 크기에 대한 제한이 없으니 내가 로봇 좀 만든다 하시는 분들은 나만의 멋진 로봇을 만들어 참가하면 좋겠죠? 제십오 회 한국 로봇 종합학술대회는 지난 일월 로봇대회 일정 영상에서도 소개드렸었는데요. 지난 일월 사전 등록 기간이 지나 본 대회는 이월 구일부터 십이일까지 피닉스 평창에서 개최된답니다. 참가하실 분들은 늦지 않게 등록하셨겠죠? 여기까지 이월에 열리는 로봇대회를 알아보았습니다. 앞으로도 블로그, 인스타그램, 페이스북, 그리고 유튜브를 통해서 로봇대회 일정을 소개해드릴 예정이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로봇대회 일정 확인 후 대회에 참가하기 위해 필요한 준비물은 검색창에 ICbanQ를 검색해주세요. 여기까지 이월 로봇대회 일정을 알아봤습니다. 그럼 삼월에 또 만나요. 안녕.